티디.
어서 오세요. 잠깐 의자에 앉아 계세요. 선생님, 아픈 환자들이 많이 왔어요.
어머, 얼른 환자 들여보내세요.
코끼리 환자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추워.
체온계,
어머, 열이 높아요.
청진기,
감기에 걸리셨네요. 걱정 마세요. 치료하면 좋아질 거예요.
얼음 주머니,
우선 열을 좀 식혀야겠어요.
주사,
따끔합니다.
물약.
물약 먹고 푹 쉬세요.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사자 환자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아파.
청진기,
배에서 소리가 나네요.
엑스레이 촬영기,
고기 먹고 체했군요. 걱정 마세요. 곧 치료해드릴게요.
따뜻한 물.
체했을 땐 따뜻한 물을 마셔야 해요.
보온 주머니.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해요.
해.
알약.
알약 먹고 음식은 꼭꼭 씹어 천천히 드세요.
얌. 속이 편하네요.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악어 환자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돋보기.
어머, 치아에 세균이 있어요.
엑스레이 촬영기.
충치가 있네요. 걱정 마세요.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레이저.
우선 치아를 소독할게요.
펜치.
썩은 이를 뽑아야겠어요. 아야! 아야!
칫솔.
밥 먹고 꼭 양치질하세요.
상쾌해.
아프지 말고 건강해요. 안녕.